가수 은가은이 옷 따뜻하게 입으라고 챙겨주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 1위를 차지했다. 텐아시아는 10월 10일부터 10월 16일까지 옷 따뜻하게 입으라고 챙겨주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는? 이라는 주제로 투표를 진행했다. 1위는 은가은이 가져갔다. 은가은은 가요계 후배이자 5살 연하 박현호와의 열애를 인정했다. 그는 지난 7일 방송된 KBS2 불후의 명곡에서 박현호와의 러브스토리를 공개했다. 지난달 25일에는 그는 MBC 트롯 챔피언에서 2024 상반기 결산 2P10을 수상했다. 4월에는 귀인을 발매했다. 2위는 김다현이다. 한일 트로트 그룹 럭키팡팡이 멤버가 된 김다현은 지난 6월 첫 번째 디지털 싱글 담다디를 발매했다. 그는 일본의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담다디 일본어 버전을 발매했다. 김다현은 최근 대한적십자사 충남지사를 통해 집중호우로 큰 피해를 본 이재민과 수해 복구 지원을 위한 기부금 400만 원을 전달했다. 3위는 전유진이다. 전유진은 지난 15일 MBN 한일 톱텐쇼에서 가수린과 함께 심수봉이 백만송이 장미 커버 무대를 선보였다. 이들은 세계 콰이어 대회 금메달 사관왕 하모니즈와 황홀한 하모니를 만들어냈다. 현재 탑10 텐아시아 홈페이지에서는 함께 불꽃놀이 보고 싶은 여자 가수는, 함께 불꽃놀이 보고 싶은 가수는, 함께 불꽃놀이 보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는, 함께 불꽃놀이 보고 싶은 남자 트로트 가수는 이라는 주제로 투표를 진행하고 있다.